터미네이터 시리즈는 이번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에 이르기까지 무려 6편의 장편 영화를 생산한 기념비적인 시리즈입니다. 특히 시리즈의 시작을 장식한 터미네이터와 터미네이터2 심판의 날은 압도적인 완성도를 자랑하는 전설적인 작품들이었죠. 제임스 카메론이 꿈에서 본 충격적인 광경, 불 속에서 기어나오는 사이보그를 보고 만들었다는 터미네이터와 오락영화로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터미네이터 2에 비해 제임스 카메론의 손을 떠난 터미네이터 3는 다소 실망스러웠습니다. 최초로 등장한 여성형 터미네이터는 카리스마가 부족했고 이야기는 표류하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등장한 터미네이터 미래전쟁의 시작은 본격적으로 존 코너의 이야기를 펼쳐내어 호평을 받았지만 역시 1편과 2편의 아성에 도전하기는 어렵다는 것이 중론이었습니다. 이후 등장한 터미네이터 제네시스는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으로서 전설이 된 1편과 2편을 오마주하는 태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각 영화 그 자체로 보자면 그리 못 만들지는 않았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질적이고 지루했던 터미네이터 3를 제외하면 4편과 5편은 그럭저럭 볼만한 액션 영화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볼거리도 있고 터미네이터의 서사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 4, 5편이 통째로 졸작 소리를 듣는 것은 제임스 카메론이라는 이름이 빠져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영화들이 1편과 2편의 전설에 미치지 못하는 것은 분명하니까요. 터미네이터의 판권은 결국 다시 제임스 카메론의 손에 들어왔고 제임스 카메론은 제작에 참여하며 3, 4, 5편을 무시한 채 이야기를 리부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예고편에서 린다 해밀턴이 등장했을 때 팬들의 기대는 최고조로 솟구쳤습니다. 팬들의 기대치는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가 터미네이터 2 심판의 날에 도달하거나 버금가기를 바랄 정도였죠. 뚜껑을 열고 결과물을 보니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는 애매한 영화였습니다. 린다 해밀턴의 부활이 반갑고 이야기의 리부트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매끄럽게 흘러가는 부분도 있었고 나름의 반전도 있었습니다. 힘을 잔뜩 들인 액션 장면들은 여전히 훌륭했습니다. 하지만 그뿐입니다. 이 영화는 3, 4, 5편의 연장선에 있을 뿐 1, 2편의 전설과는 유리된 영화입니다. 새로 나타난 터미네이터는 그리 위협적이지 않았고 영화의 내용은 전작의 장면들을 재탕 삼탕 우려낸 지겨운 장면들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이 영화를 통해 성취한 것이 무엇인가 하는 의문을 품게 만듭니다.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라는 영화가 지닌 의미가 상업적인 부분을 제외하면 무엇이 남을까요? 제임스 카메론의 이름을 앞세웠지만 정작 그 결과물은 의구심만 남기고만 영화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 리뷰입니다. 제임스 카메론의 이름을 내세운 작품, 그가 제작에 참여한 작품들은 애매한 결과를 내는 모양입니다. 알리타 배틀엔젤도 그랬고 이번 작품도 그렇군요. 여러분, 이제부터는 치명적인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감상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저는 철저한 비판을 목적으로 리뷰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그 이면에 숨겨진 상업주의의 얼굴을 살폈습니다. 그간 터미네이터를 망쳤다는 비판을 받아온 3, 4, 5편은 완성도의 부재와 함께 상업주의적인 면도 같이 언급되었습니다. 돈을 위해서 터미네이터의 이미지와 아이템을 무분별하게 영화로 만들어낸다는 비판이죠. 하지만 3, 4, 5편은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에 비한다면 양반입니다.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는 철저하게 상업적인 영화입니다. 상업적인 성공을 위해 제임스 카메론의 귀환이라는 광고 문구를 선택했고 그 내용은 철저하게 전작의 재탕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야기 구조에서도 기술적으로도 발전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고 오히려 퇴화만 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기로 하죠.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의 상상력의 부재는 새로운 터미네이터의 모습과 설정에서 여실히 드러납니다. 새로운 터미네이터 레브9은 여러 면에서 과거의 터미네이터들에 비해 발전된 형태입니다. 내골격은 금속이고 외피는 액체라는 설정은 TX의 설정을 가져왔고, 터미네이터이지만 사람처럼 자연스러운 표정을 지을 수 있다는 점은 TH와 T3000에서 가져왔죠. 여기에서 다른 점은 이번 터미네이터가 두 개로 분리되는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전부입니다. 결국 이 영화에 나오는 터미네이터 역시 과거의 터미네이터들에서 봤던 것들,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것들의 숟가락 하나 더 얹는 정도에서 끝났습니다. 터미네이터의 T800이 충격이었고 터미네이터 2 심판의 날의 T1000이 파격이었던 것에는 비할 수 없습니다. 아이디어가 한계에 도달했다면 그 부분은 어쩔 수 없겠지만 레브9과 T1000을 비교했을 때 느껴지는 긴장감의 차이는 숨길 수 없습니다. T1000은 그야말로 막아낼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는 난공불락의 공포의 존재로서 등장하는 내내 관객들의 심장을 쥐어짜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반면에 레브9은 서류에 적힌 스펙상 T1000을 압도하는데도 긴장을 만들어내지는 못합니다. 훨씬 더 강한 스펙을 가지고도 긴장을 만들어내지 못한 것은 3편의 TX와 같습니다. 터미네이터의 긴장감은 기체의 스펙이 아닌 연출의 문제임을 방증하는 부분이죠. 게다가 이번 레브9은 기껏 변신 능력과 자연스러운 표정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그 능력을 살리는 부분이 적습니다. 터미네이터가 굳이 인간의 외모를 따라하는 이유는 잠입과 암살에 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레브9은 초반에만 인간의 외모로 추적하는 모습이 나올 뿐 후반으로 갈수록 그런 능력들은 그냥 없는 것처럼 치부됩니다. T1000이 사라 코너를 흉내내던 과거보다도 퇴화한 것입니다. 액션을 펼치고 보여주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서 정작 터미네이터의 치명적인 위험은 부각해서 보여주지 못하는 것이죠. 이야기의 구조는 완벽하게 재탕입니다. 터미네이터의 서사 구조가 늘 그렇듯 스카이넷이나 리전으로 명시되는 미래의 적이 터미네이터를 보내면 저항군에서는 과거의 주요 인물을 지킬 수호자를 보내죠. 이번에도 이 구조는 똑같이 반복됩니다. 전작과 다른 것은 이번에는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것이 여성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PC적인 행보는 현재 헐리우드와 디즈니가 취하는 가장 일반적인 태도입니다. 이게 과하면 좀 불편해지기도 하죠. 영화는 주변 인물들을 제외하고 가장 중요한 역할인 수호자 그레이스, 터미네이터의 타겟이 된 데니, 또 다른 수호자인 사라 코너가 모두 여성입니다. 거기에 가장 중요한 인물인 데니는 여성이면서 10대 소녀이고 동시에 멕시코인이라는 특성을 모두 지니고 있습니다. 감독이 이 영화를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그냥 존재 자체로 갖추고 있는 인물이죠. 여성 중심에다가 미국과 멕시코의 국경 문제도 나오니까요. 영화는 3, 4, 5편을 잘못된 역사로 치부했고 스스로 1, 2편의 적자임을 자처했습니다. 제임스 카메론과 린다 해밀턴의 등장은 마치 이 작품의 진품 마크를 찍어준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바꾸기 위해서 영화는 그간 터미네이터 서사의 중심에 있었던 존 코너를 지워버리기에 이릅니다. 새로운 이야기를 쓰기 위해서 미래의 희망이자 사라 코너의 모든 것이었던 존 코너를 사망 처리하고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허무한 결말이기도 합니다. 영화는 존 코너가 죽고 스카이넷이 없어져도 인류는 같은 짓을 반복한다는 메시지를 던지려 했겠지만 존 코너의 허무한 죽음은 지난 작품에서 그토록 고생한 결과가 고작 이런 거였나 하는 허탈한 심정을 들게 만들죠. 게다가 기껏 무리해서 존 코너를 죽이고 스카이넷을 없앤 후에 벌이는 이야기라는 게 똑같은 미래 전쟁입니다. 리전은 스카이넷에서 이름만 바꾼 거고 존 코너 대신 등장하는 건 그냥 여성으로 성별만 바꾼 존 코너입니다. 게임으로 치면 전작과 똑같은 스테이지가 팔레트 swap된 채로 반복되는 걸 보는 느낌입니다. 그래놓고 후속작이라고 내는 셈이죠. 레브나인으로 부모 형제를 잃고 달아나는 데니, 그를 지키러 온 그레이스. 그레이스는 강화인간이라는 SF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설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의 액션은 뛰어났지만 캐릭터 자체는 그리 인상적이지 못했다는 것이 제가 받은 인상입니다. 잠깐이지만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터미네이터에 맞설 수 있는 그레이스이지만 그걸 제외하면 별다른 특징은 보이지 않습니다. 영화는 무수히 많은 액션을 보여줍니다. 초반에 고속도로에서 펼치는 액션을 보며 저는 솔직히 감탄했습니다. 이런 종류의 car chasing을 무수히 봤는데도 또다시 짜릿함을 느끼게 만들 수 있다는 건 대단한 일이기 때문이죠. 비록 어디선가 본 것 같은 장면의 재탕이지만 여전히 박진감이 넘칩니다. 그리고 이러한 박진감 넘치는 재탕의 향연은 영화의 마지막까지 이어집니다. 거의 대부분의 장면들이 어디선가 본 것들입니다. 레브나인이 손가락을 변형시켜 컴퓨터를 해킹하는 장면이 반복되는 것은 이미 터미네이터 3에서 TX가 보여준 것의 재탕이고, 후반에 펼치는 최후의 액션들도 전부 어디서 본 것들입니다. 거대한 기계의 터미네이터를 갈아버리는 장면도 신체에 넣어둔 부품으로 결말을 이끌어내는 내용도 전부 본 것들이죠. 박진감 넘치고 재미있지만 정작 기억에 남는 장면들이 없는 이유는 이 영화에서 보여주는 장면들이 전부 기성품이기 때문입니다. 존 코너를 죽인 터미네이터 T-800, 이른바 칼의 등장은 더욱 당혹스럽습니다. 저는 칼이 왜 나온 것인지 잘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칼은 존 코너를 죽인 자신의 행동을 후회해서 사라에게 계속 터미네이터의 등장 시점과 위치를 알려줬다고 하는데, 아니 이게 지금 사람더러 이해하라고 만든 스토리인가요? 아무리 기계의 사고방식이라지만 전혀 공감이 안 되잖아요. 게다가 저는 칼이 늙는다는 설정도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원래 터미네이터 2 심판의 날에도 인간성을 배울 수 있다는 이야기는 나옵니다. 하지만 기계인 터미네이터의 외피가 사람처럼 늙고 사람과 같은 표정을 하며 자연스럽게 노화가 온다는 이야기는 없지 않았나요? 저는 오히려 T-800이 젊은 시절에 아놀드의 모습으로 나왔어야 했다고 믿습니다. 무엇보다 늙은 T-800이 활약한다는 아이디어는 바로 전작인 터미네이터 제네시스에서 한번 써먹은 거잖아요. 이 영화는 너무 쉽게 전작의 유물들을 빌려다가 쓰고 있습니다. 별다른 고민을 한 흔적도 보이지 않아요. 후반의 스토리 전개는 거의 주먹구구식입니다. 레브나인을 막을 방법이 없어지자 주인공 일행은 그냥 정면 승부를 선택합니다. 상대를 이길 전술이나 별다른 아이디어도 없이 그냥 붙어보자고 싸우는 셈이죠. 이러다 보니 전투 장면은 자연스레 T-800과 그레이스 위주로 돌아가게 됩니다. 사라 코너는 그냥 누워있다가 끝나는 수준이 되죠. 자연스럽게 터미네이터 2 심판의 날과 비교하게 됩니다. 터미네이터 2 심판의 날에서는 마지막 전투에서 사라 코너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당시의 사라 코너는 아들을 지켜야 한다는 강한 의지가 있었고, 그렇기에 무시무시한 T-1000에 맞서서 용감하게 샷건을 쏘는 전설적인 여전사의 모습을 연출해낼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여전사라는 말을 들으면 제일 먼저 린다 해밀턴이 떠오르는 이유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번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는 그냥 기계와 강화인간들의 신나는 싸움에 지나지 않습니다. 박진감 넘치고 재미있지만 그냥 거기에서 멈춘다는 거죠. 저는 이번 터미네이터 영화가 역대 최악의 작품 중 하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1, 2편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고 4편이나 5편만도 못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철저하게 상업적인 계산에 의해 만든 이 영화는 새로운 이야기도 없이 기존의 플롯을 재탕했고 재해석이라 부를 만한 장면들도 없었으며 아주 기계적으로 PC를 넣어 존 코너의 성별과 인종을 PC하게 바꾼 것에 불과한 작품입니다. 기술적인 진보는 아예 찾아볼 수도 없었고요. 어떤 의미에서는 1편과 2편을 가장 존중하지 않은 영화라는 생각도 듭니다. 3, 4, 5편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1편과 2편의 전설적인 위치를 인정했고 존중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후속작들은 존 코너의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했고 사라 코너가 남긴 녹음 테이프를 중요한 소품으로 제시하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전작이 남긴 유산을 애지중지하고 그 안에서 다음 이야기를 펼치려고 했던 3, 4, 5편에 비해 이번 6편은 전작의 유산을 날려버렸습니다. 사라 코너와 존 코너의 그 처절했던 투쟁을 그냥 없던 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놓고 하는 이야기는 결국 2편의 플롯을 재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영화가 최악의 터미네이터 영화로 꼽혀야 하는 이유죠. 그렇다고 2편의 플롯을 제대로 따라하지도 못했습니다. 2편은 T-1000을 죽이는 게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사이버다인 회사를 습격해서 스카이넷이 만들어지지 못하도록 막는 미션도 부과되어 있었죠. 훨씬 더 복잡한 이야기입니다. 반면에 이번 영화는 너무나 단순해요. 레브나인만 잡으면 끝나는 단순한 플롯을 지니고 있으니 남은 건 볼거리를 위해서 전작에서 본 장면들을 모조리 재탕해버린 거죠. 그게 이 영화가 지닌 얄팍함의 정체입니다. 차라리 외전이라고 말해줬으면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은 정식 후속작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에 대한 제 평점은 10점 만점에 4점입니다. 오락 영화로서 훌륭하고 재미있지만 저는 이 영화가 터미네이터 시리즈에 남긴 오점을 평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럴듯하게 만든 레플리카의 이것 이상의 점수는 무의미할 것 같네요. 그래도 오랜만에 만난 린다 해밀턴은 너무 반가웠습니다. 앞으로도 오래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놀드도요. 라이너의 컬쳐쇼크 영화 리뷰는 계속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